그렇기 때문에 거의 구 년 단골이신 거죠. 구 년 차 고객님이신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삼육오 엠씨 부천점 이지희 팀장입니다. 부천점 지점 총괄직을 담당하고 있고요. 지금은 현장이 바빠지는 시기여서 모든 부서가 밸런스 있게 업무 수행 가능하도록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필요한 곳은 어디든지 가서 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성장 마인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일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상황이 나에게 어떤 것을 말해주려고 하는 건지, 무엇을 배우게끔 하는 거지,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그 일의 어떤 흥미, 열정, 어, 이런 것들이 같이 좀 생겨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부천점에 오시는 모든 고객님들이 재밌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으면 좋겠어요. 뭔가 친구랑 수다 떨듯이, 그리고 이제 동생이랑 장난치듯이 즐겁고 편안했으면 하는 바람이어서 그렇게 좀 응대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효과가 있을까? 이런 이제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어, 효과 확실하다. 어, 우리를 믿는 순간 고객님의 고민이 이제 우리들의 고민인 거고, 그 고민을 끝까지 해결해 드린다. 삼육오 엠씨만의 지방 제거 기술은 독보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부천점이 십육 년도에 개원을 했었잖아요. 예, 그 시점에 오셔가지고 등록하셨던 고객님이 계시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까지도 유지 목적으로 관리를 받으러 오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구 년 단골이신 거죠. 구 년 차 예, 고객님이신 거죠. 체중 감량을 잘하고 라인을 예쁘게 좀 만들어 놨어요. 그게 이제 결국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일상생활의 변화가 이제 나타나거나 아니면 어떠한 요인으로 인해서 그 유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깨지면 다이어트 약 처방 받으시고 체외충격파라든지 메조시술이라든지 시술 받으시면서 라인 정리, 그리고 이제 체중 감량 이런 부분들을 도움을 받으세요. 최고의 강점은 지방 흡입 경력 십사 년 차의 김성우 원장님이 계십니다. 저희 원장님이 람스로 못 빼는 곳이 없어요. 겨드랑이 람스, 치골 람스 다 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파트너분들이 연차가 팔 년 차 이상이에요. 그만큼 후관리 스킬이 굉장히 이제 국가대표급이라는 거죠. 그래서 람스 효과에 최적화된 곳이 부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에게 삼육오 엠씨란 스승이자 자랑입니다. 내 자신에 대한 가능성을 자극시켜주고 현재, 미래에 대한 방향점을 제시해주는 스승님 같은 존재거든요. 또 하나는 자랑이에요. 굉장히 자랑스러워요. 특히 지금 저희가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잖아요. 쭉쭉쭉쭉 성장해 나아가는 삼육오 엠씨가 저에게는 자랑이기도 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부천점 파트너 선생님들, 우리가 지금 모든 에너지를 특정 업무에 더 쏟아내고 있는데요. 뭔가 겉으로 보기에는 헤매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헤매는 게 아니라 해 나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싶고, 우리 뜨겁게 화이팅 해봅시다. 감사합니다.